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 전 시원하게 파혼통보를 날린 30대 초반 여성이에요. 혹시 호의를 계속 베풀면 호구 취급을 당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제가 딱 그런 경우를 당했어요. 저는 학창시절에 괴짜라는 소리를 종종 듣고 살았어요. 어릴 때부터 독특한 패션관을 가지고 있던 터라 특이한 옷을 입고 특이한 헤어스타일을 하는 걸 좋아했거든요. 친구들 옷을 리폼해주거나 책가방에 미용가위를 들고 다니면서 친구들 머리를 잘라주곤 했어요. 처음엔 이상하다는 소리를 듣던 제 패션은 시간이 지나자 유행이 되기도 했죠. 대학 교수였던 아빠는 교과서보다는 해외 유명 패션 잡지를 끼고 살면서 옷을 만들던 저를 많이 걱정하셨지만 우리 집 서열 1위였던 엄마의 지원으로 저는 꿈을 이어갈 수 있었어요. 사실 제 끼는 엄마한테 물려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엄마의 예전 사진들을 보면 60년대 사람이라고 믿기 어려울 만큼 힙한 패션 감각을 가지고 계셨거든요. 잠깐이지만 대학에 다니던 시절엔 잡지 화보 모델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패션 디자이너가 되려는 제 꿈을 늘 응원해주시던 엄마조차 반대한 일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대학 입학이었어요. 부모님 두 분 모두 Y대 출신이다 보니 하나밖에 없는 딸이 갑작스레 대학에 안 가겠다고 하자 기가 찰만도 했죠. 저도 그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가요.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대학이 그리 중요한 요소가 아니거든요. 수지야, 그래도 대학은 가야 하지 않니? 패션 디자인과나 의류학과에 가서 전문적으로 배우면 좋잖아. 엄마는 대학만이 가르쳐줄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며 패션 관련 학과에 진학하기를 원하셨어요. 저도 대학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었어요. 대학에서 전문적인 교육을 받으면 기술 못지않게 이론적인 부분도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하지만 반면에 그런 정형화된 교육에 저만의 개성을 가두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더 컸죠. 그래서 고2 때부터 제가 리폼한 옷들을 팔기 시작했고 제 옷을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생겨서 제 이름을 건 카페도 운영하게 되었어요. 이런 제 모습에 부모님께서도 두 손을 드셨고 제 꿈을 허락해 주셨고요. 저는 졸업과 동시에 사무실을 얻어 제가 직접 디자인한 옷을 파는 쇼핑몰을 오픈했어요. 사실 첫 술에 배부를 거라는 생각은 안 했지만 거의 2년간 재료값도 못 건질 정도로 적자를 면치 못했죠. 하지만 그런 과정조차 제 꿈에 한 발 다가가기 위한 밑거름이라고 생각했어요. 이후 열심히 매진한 결과 오픈 3년 만에 제가 만든 이브닝 드레스가 소위 말하는 대박을 치게 되었지 뭐예요. 그 덕에 제 쇼핑몰은 화려하고 특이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여성분들 사이에서 제대로 입소문을 타게 되었고요.
불과 얼마 전만 해도 하루 한두 건에 그치던 주문이 신상만 출시했다 하면 완판이 되는 통에 함께 일할 직원도 많이 뽑게 되면서 25이라는 어린 나이에 15명의 직원을 둔 쇼핑몰 CEO가 되었어요. 성공 가도를 달리는 저에게 걸림돌은 없었죠. 이후 5년간은 정말 미친 듯이 일만 했어요. 밥 먹으면서도 옷을 생각하고 심지어 화장실에도 노트를 들고 들어가 아이디어 스케치를 할 정도였거든요. 저는 20대 내내 패션에 미쳐 있었고 패션위크 참석차 출장 가는 걸 제외하면 개인적으로 여행 한번 못 가보고 제대로 된 연애 한번 못하며 30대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래도 크게 후회는 없었죠. 물론 주변에선 소개팅을 주선하겠다는 사람도 많았어요. 제가 거부를 했을 뿐이죠. 20대 때는 그저 일하는 게 즐거워서 남자 만날 생각조차 안 했으니까요. 하지만 나이대 앞자리가 바뀌자 그제야 주변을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저와 동갑내기 직원은 벌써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고 학창시절 동창들 SNS는 온통 아기들 사진으로 도배가 되어 있더라고요. 결코 제 인생이 외롭다거나 꼭 남자가 필요했던 건 아니지만 친구들의 아이 사진을 보니 이렇게 일만 하다가는 평생 엄마 소리도 못 들어보고 죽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에 씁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일주일에 두세 번은 소개팅에 나가 짝 찾는 노력을 했어요. 제가 눈이 높은 건 아닌데 딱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죠. 이건 아니다 싶던 찰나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다른 남자들하고는 뭔가 다르더라고요. 그동안 소개팅으로 만난 남자들 중에서 가장 평범한 남자였지만 이상하게도 그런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그동안 소개팅 상대들은 의사에 변호사에 다들 잘난 사람들이다 보니 자기 스펙을 소개하기 바빴지 제 얘기는 들으려고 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그는 제 얘기에 귀 기울여주고 공감도 해주었죠. 20살 때부터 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왔던 저로서는 이런 그의 포근함이 안식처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가장 별 볼 일 없던 이 남자를 선택하게 되었죠. 남자친구는 애인이자 동료, 친구 같은 사람이 되어주었어요. 우리는 그렇게 6개월가량 연애를 했고 그러는 사이 저는 이 남자라면 함께 인생을 살아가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제가 먼저 청혼을 했어요. 그리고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죠. 그때까지는 결혼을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의 결실이라고만 생각했지 그 외의 상황은 생각하지 못했어요. 이를테면 결혼은 남자와 여자 하는 게 아닌 집안과 집안이 하는 거라는 걸요.
이 결혼을 가장 반긴 건 부모님이셨어요. 제가 일에 빠져 살다가 결혼도 못하고 혼자 쓸쓸히 늙어갈까봐 늘 걱정을 하셨거든요. 그러니 결혼하겠다는 말을 했을 때 얼마나 기쁘셨겠어요. 그렇게 결혼 준비를 하던 어느 날 저희 오프라인 매장 매니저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대표님, 시어머니 되실 분이라고 매장에 찾아오셨는데 잠깐 와보셔야겠어요. 저는 예고도 없던 예비 시모의 방문에 급하게 매장으로 향했어요. 어머, 우리 애기 왔니? 와서 인사해라. 여기는 네 시누이다. 처음 얼굴 보지? 예비 시모는 제게 시누이를 소개했어요. 언니, 옷들이 너무 예뻐요. 저 옷 몇 벌만 선물로 주면 안 돼요? 대학생이던 예비 시누는 첫 만남부터 제게 언니 언니 하면서 잘 따랐어요. 귀여운 막내 동생 같았죠. 그래서 원하는 옷들마다 선물로 주었죠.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이게 시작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한 채 말이죠. 그 후로도 예비 시모와 신우는 수시로 저희 매장을 찾아서 옷을 챙겨갔어요. 사실 대표라고 회사 물건을 마음대로 줄 수 있는 건 아니라서 그때마다 저는 따로 결제를 해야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신상 점검차 매장에 방문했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매장 안에서는 저희 직원과 손님이 실랑이를 벌이고 있더라고요. 어디 점원 따위가 까불어? 네가 이러고도 무사할 줄 알아? 여기 대표가 우리 오빠랑 결혼할 사람이야. 알고나 까불라고. 놀랍게도 그 손님은 제 예비 신우였어요. 무슨 일이에요? 언니, 저 사람 잘라버려요. 제가 무리한 걸 요구한 것도 아니고 이번에 나온 신상 하나 가져가려는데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딱 봐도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었지만 일단 시누이를 잠깐 딴 곳으로 내보내고 매니저를 따로 불렀어요. 매니저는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얘기를 하더군요. 들어보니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수시로 매장에 오셔서 직원들한테도 함부로 대하시고 올 때마다 돈도 안 내고 신상을 빼가시니까 좀 곤란해요. 대표님께 이걸 말씀드려야 하나 그동안 고민 많았어요. 아무리 결혼할 사람 동생이라고 해도 제품을 마음대로 가져가는 것도 모자라 직원들한테 무례하게 군다는 얘기까지 들으니 정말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싶어 한마디 했죠. 아가씨, 당장 사과드리세요. 아니 언니, 내가 왜 이 사람한테 사과를 해야 돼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 사람이 나한테 함부로 한 거 봤잖아요. 언니는 도대체 누구 편이에요? 시누이는 반성하는 기색도 없이 오히려 자기가 뭘 잘못했냐며 화를 내더라고요.
대표인 저도 직원들한테 함부로 안 해요. 그럴 권리는 없으니까요. 이번 일은 그냥 못 넘어가겠네요. 저희 단호한 태도에 시누이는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마지못해 담당 직원한테 사과를 하고는 쌩 하고 가버렸어요. 여동생을 통해 그 소식을 전해들은 남자친구는 뜻밖의 반응을 보였어요. 자기야, 오늘 현아한테 뭐라 그랬어? 얘기 들어보니 매장에서 신상 구경하고 있는데 자기가 막 뭐라고 했다던데? 한 사람 입만 거쳐도 완전 다른 얘기가 된다더니 그 말이 맞더라고요. 도대체 집에 가서 지오빠한테 뭐라고 했길래 얘기가 이렇게 와전이 됐는지 정말 기가 막혔어요. 그래서 확실히 하고 넘어가야 나중에 탈이 없을 것 같아 상황 설명을 했어요. 아가씨가 각색을 많이 했네. 아가씨가 우리 직원들한테 무리하게 굴길래 손윗사람으로 따끔하게 한마디 한 것뿐이야. 형철 씨도 그 장면 봤으면 나랑 같았을 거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다 큰 애를 그 사람 많은 데서 혼내면 어떡해? 지금 집에서 울고불고 난리야. 그 일로 엄마도 화 많이 나셨고. 별일도 아닌데 왜 일을 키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내 얘기라면 파스로 외주를 쓴다고 해도 믿었던 사람이 제 말은 들은 채 만 채 자기 동생 얘기만 믿는 듯한 모습에 저는 서운했어요. 그리고 잠시 뒤 예비 시모한테 전화가 왔어요. 예, 도대체 애한테 뭐라고 했길래 애가 이렇게 우는 거니? 시누이한테 옷 한 벌 주는 게 그렇게 아까웠니? 결혼 전부터 이렇게 시누이 구박하는 거 보니 몇 년 살면 아주 나도 구박하겠구나? 속에서는 천불이 났지만 결혼 앞두고 예비 시어머니랑 싸우고 싶지 않아서 저는 한 발 물러섰어요. 이때 처음으로 이 결혼을 해야 하나 고민했던 것 같아요. 제 마음이 이렇게 혼란스러웠던 과 달리 시간은 흘러갔어요. 그리고 결혼식까지 40일 남은 시점에 사건이 터지게 됐죠. 제가 파혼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요. 그날은 결혼 전 마지막으로 맞는 아빠 생신이었어요. 부모님과 함께 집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엄마가 제게 할 말이 있는 듯 눈치를 살피셨어요. 그러다 힘들게 입을 떼셨죠. 수지야, 내가 이 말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많이 했는데 말이야. 요전에 사부인께서 우리 병원에서 임플란트 하셨잖아. 근데 아직 결제를 안 하셨더라고. 뭐? 바빠서 깜빡하셨나 보네. 내가 이따 전화해볼게. 임플란트를 알아보시던 예비시모에게 저는 저희 엄마가 운영하시는 치과를 소개해드렸어요. 하지만 할인을 많이 해드리겠다고 했지 공짜로 해준다는 말은 결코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결제를 안 하셨다고 하니까 지난번 아가씨 일도 그렇고 좀 찜찜하더라고요. 어머님, 제가 여쭤볼 게 있는데요. 저희 엄마 치과에서 임플란트 시술 받고 계시잖아요. 그거 결제가 한 번도 안 되었다고 해서요. 혹시 잊으셨나 해서요. 그런데 돌아온 예비 시모의 대답은 정말 황당하기 그지 없었어요.
어머, 네가 사돈이 하는 치과라고 소개해주길래 공짜로 해주는 줄 알았지. 그걸 돈 받을 생각이었니? 참나, 부자가 더한다고 하더니 그게 몇 푼이나 된다고 돈 받겠다고 그러니? 순간 너무 화가 나서 한마디 하려는데 옆에 있던 엄마가 제 손을 잡으시며 저를 말리셨어요. 됐다, 그만해. 사돈이 오해하셨나 보네. 그냥 선물로 해드린 걸로 치지 뭐. 엄마는 괜찮다며 저를 달래셨지만 저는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정말 해도 너무하잖아요. 그래요, 임플란트 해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저한테 상의는 제대로 하셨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시누이는 제 매장에 와서 마음대로 옷을 집어가지 않나. 시어머니는 제 엄마 치과에서 공짜로 이빨을 하지 않나. 누가 보면 제가 엄청 모자라서 돈 처발라 결혼하는 줄 알겠더라니까요. 전 더는 참고 있을 수가 없어서 그 길로 예비시댁으로 갔어요. 예비시모는 조금 전까지 저랑 안 좋게 통화를 하고서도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저를 보자 반갑게 말을 거셨어요. 잘 왔다. 안 그래도 혼수 문제 때문에 널 한번 부를까 했는데 마침 잘 왔어. 사부인도 바쁘실 텐데 혼수 준비하느라 얼마나 신경이 쓰이시겠니? 그래서 약소하게나마 적어봤다. 예비시모는 A4 용지 가득 빽빽하게 적힌 예단 목록을 저에게 내밀었어요. 거기 적힌 내용을 보니 정말 어처구니가 없더군요. 에르메스에 샤넬에 이건 뭐 예단 목록이 아니라 명품 컬렉션을 적어놓은 것 같더라고요. 이걸 약소하다고 하는 꼴을 보니 정말 웃음밖에 안 나왔어요. 이어진 예비시모의 말은 간신히 잡고 있던 제 이성의 끈을 완전히 끊어놨죠. 아참, 네가 살고 있는 그 강남 아파트 우리 형철이랑 공동명의로 하면 어떠니? 그래도 가장인데 면이 서야 하지 않겠어? 예비시모의 요구를 듣는 순간 머리가 띵해지더라고요. 이건 결혼하는 게 아니라 마치 제가 돈다발 싸들고 결혼을 구걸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진짜 듣자 듣자 하니 역겨워서 도저히 못 참겠네. 어머님은 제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결혼할 호구로 보이세요? 어머, 너 지금 이게 무슨 태도니? 그럼 파혼이라도 하겠다는 거니? 말해봐. 그런 거냐고. 제 반응에 예비시모는 당황했는지 눈가가 파르르 떨렸어요. 그때였죠. 회사에서 야근한다고 저희 아빠 생신에도 참석 못한다던 남자친구가 문을 열고 튀어나왔어요. 자기야, 무슨 말이야 그게. 겨우 이런 일 가지고 파혼이라니. 야근한다더니 집에 있었냐? 그리고 겨우 이런 일? 내가 혼수 문제만 가지고 이러는 것 같아? 그게 아니라 사실은 내가 좀 피곤해서.
남자친구는 거짓말한 게 딱 걸리자 말을 얼머부렸어요. 니네 엄마랑 동생이 우리 매장 와서 맨날 옷 가져가는 거 알아 몰라? 그래도 시댁 식구니 이해하려고 했어. 근데 어떻게 예비 사돈병원에서 임플란트 한 돈도 안 낼 생각을 해? 그 말에 예비 시모는 저를 째려보더니 황당하다는 듯 말했는데요. 아까 내가 말하지 않았니? 난 네가 가보라고 해서 간 것뿐이다. 당연히 공짜로 해주는 거라고 생각했지. 사돈 될 사람한테 설마 돈 받을 거라고 생각이나 했겠니? 이 뻔뻔함은 뭐죠? 당연히 공짜라고 생각했다니 정말 기가 막혔어요. 시어머니라는 타이틀을 무슨 벼슬짐으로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도저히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됐죠. 그날 분명히 얼마나 할인해드리는지 설명 다 해드렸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그리고 지난 3월 8일에 친구분들과 저희 매장에 오셔서 가져가신 옷은 왜 아직 결제를 안 해주세요? 매니저가 그러는데 그날 어머님이 친구분들한테 옷 한 벌씩 돌렸다면서요. 전 또 웬일로 매상 올려주러 오셨나 했더니 매니저한텐 제가 가져가라고 했다고 하셨다면서요. 제가 언제 그런 소리를 했어요? 설명 좀 해보세요. 그건 우리 엄마가 고마운 분들한테 며느리 자랑하느라고 그러신 것 같은데 그 돈을 꼭 받아야겠어? 남자친구가 한마디 하더군요. 아니, 고마운 사람한테 선물할 거면 당신 돈으로 할 일이지 왜 남의 가게 물건으로 생색을 내요? 그 어머니의 그 아들 아니랄까봐 생각하는 게 똑같더라고요. 됐고, 난 지금까지 당신 여동생이랑 어머님이 가져간 우리 매장 옷이랑 임플란트 시술비까지 다 받아야겠으니까 어머님도 그렇게 알아주세요. 사람이 염치가 있어야죠. 이건 뭐 별 볼 일 없는 남자 나 하나 사랑해주는 거 보고 선택했더니 내가 아니라 내 돈이랑 우리 집안 재력을 사랑했던 거였네. 내가 미쳤었지. 저런 남자가 뭐가 좋다고. 제 말에 발끈한 예비 시모는 벌게진 얼굴로 제게 쏘아붙였어요. 너 지금 우리 아들 보고 별 볼 일 없다고 했어? 기가 막혀서 정말. 솔직히 너 돈 많은 거 빼고 뭐 있니? 고졸 주제에 그깟 돈 좀 있다고 어디서 까불어 까불긴. 이래서 못 배운 애들은 티가 난다니까. 30 넘은 고졸 주제에 파혼 경력까지 추가하면 누가 널 데리고 가겠니? 지금이라도 무릎 꿇고 싹싹 빌어. 그럼 내가 이번만 용서해 줄 테니까. 아, 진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얼씨구, 아주머니 정신 차리세요. 저랑 댁의 아들이랑 결혼업체에 한번 올려볼까요? 누가 더 점수가 높은지? 지금 제 걱정하실 때가 아니에요. 댁의 아들 걱정이나 하라고요. 지금 뭐라는 거니? 내 아들이 어때서? 네가 고등학교밖에 안 나와서 세상 물정 모르나 본데 4년제 대학 출신에 직장 생활하면서 벤츠 끌고 다니는 남자가 어디 흔하니? 니깟 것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 저 나이에 자기 힘으로 저 정도 차 타는 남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자기 힘으로 해냈다. 벤츠를 끈다고요? 정말 웃음밖에 안 나오더군요. 에휴, 아들을 몰라도 이렇게 몰라서야. 일개 중소기업 사원이 무슨 수로 벤츠를 끌고 다니겠어요? 하도 벤츠 한번 타보고 싶다고 졸라대서 한 대 뽑아줬더니 그걸 또 지가 산 걸로 떠들고 다녔구만. 순간 예비 시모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옆에 있던 남친놈은 부랴부랴 제 입을 막으려고 했죠. 자기야, 그런 것까지 말할 필요는 없잖아. 우리 잠깐 나가서 얘기 좀 하자. 응? 나가긴 뭘 나가? 오늘 이후로 너 볼 일 없을 것 같으니까 여기서 정리하자. 우선 차키부터 내놓고 너 지금 살고 있는 오피스텔 구할 때 들어간 내 돈 당장 방 빼서 갚아. 옛말에 먹긴 놈이 성낸다고 하잖아요. 예비시모는 오히려 저에게 역정을 내면서 소리를 치더라고요. 이런 애가 내 며느리가 될 뻔했다니. 내 집에서 당장 꺼져. 저도 그러고 싶은데 아직 계산이 덜 끝나서요. 임플란트비랑 옷값 320만 원 아직 결제 안 됐으니 다음 주까지 제 계좌로 입금해주세요. 안 그럼 절도로 신고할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그 순간 차며 집이며 다 뺏기게 된 남자친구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주저앉았어요. 예비시모 역시 그제야 정신이 드는지 제 바지가랑이를 잡고 매달렸어요. 아가, 임플란트 값이랑 옷값 다 내마. 내가 잠깐 부자 며느리 드린다고 정신이 나갔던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 오늘은 다 잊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 출발해보자. 아니요, 늦었어요. 제가 당신들 정체를 다 알았는데 어떻게 결혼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반성하지 말고 앞으로도 쭉 그렇게 사세요. 그리고 잘난 당신 아들 인생은 당신이 망쳤다는 것만 아세요. 저는 제 바짓가랑이를 잡고 있는 예비시모의 손을 뿌리치고 그 집을 나왔어요. 하마터면 내 인생을 도매금에 넘길 뻔했다는 생각에 치를 떨면서요. 그렇게 저는 제 인생에 붙어있던 거머리들을 떼버렸고 다시 빛나는 솔로로 돌아왔어요. 사랑도 좋지만 역시 일이 최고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일로 배운 것도 있어요. 그동안 조건 없이 퍼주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세상에는 그런 호의를 이용하는 인간도 있으니까요. 앞으로는 바보같이 퍼주고 당하는 짓은 안 할 거예요. 파혼 후 아빠는 오히려 그런 집안이랑 사돈 맺기 전에 끝낸 게 다행이라시며 저를 위로해 주셨어요. 엄마 말로는 그 여자 얼굴이 얼마나 두꺼운지 파혼 후에도 치과에 임플란트 잔여 치료를 받으러 왔다더라고요. 대단하다 싶었죠. 솔직히 이젠 결혼 생각이 싹 사라졌어요. 주변 사람들을 보고 잠시 결혼을 꿈꾸긴 했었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이번 일을 겪고 나니 제 인생의 남자는 딱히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언젠가 진정한 사랑이 찾아온다면 모를까 아직은 일을 사랑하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